안녕하세요. 저는 일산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목단아씨당입니다. 구독, 좋아요, 약속! <laughs> 총운을 말씀드리면 한 해 동안 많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운이에요. 용띠들도 나쁘지는 않아요. 그런데 만약에 새로운 것을 많이 시도를 하고 시작을 했을 때 좀 실패도 같이 오기 때문에 큰 건이다, 덩어리가 크다, 이런 거는 다음을 도모하시는 게 좋겠고요. 근데 이럴 때는 새로운 사업이 됐다든지 취직이 됐다든지 이제 새로운 이제 소식 이런 게 많이 들어올 때예요. 그래서 새롭게 무언가를 자꾸 하려고 하고 뭘 만지려고 하고 뭐 기존에 뭐 사업을 하신 분들은 뭐 새로운 걸 자꾸 들이려고 하고 사람도 새로 들이려고 하고 막 그렇거든요. 근데 그 끝에 좋은 일도 있지만은 너무 변화를 많이 부리는 것 때문에 외려 내 운이 좀 뒤바뀔 수 있다는 거는 염두에서 움직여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용띠들이 사실은 대부분 총운으로 따지면 나쁘진 않아요. 사실은 경자생이. 근데 이제 나이별로 따지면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건 좀 염두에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무진생들이잖아요. 21세인데 취직에 대한 얘기를 일단 먼저 드리면 올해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일찍이 취직을 생각을 하시고 만약에 편입을 생각을 하시고 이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변화가 있다 그랬잖아요. 이제 그런 거에서도 좀 양호하게 봐요. 올해는 해도 돼요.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아르바이트가 됐던 아니면 뭐 내가 하는 일을 연결해서 공부하고 같이 연결해서 일을 병행을 하시던 그런 것도 좀 괜찮다고 보고요. 애정 부분도 괜찮아요. 애정 부분은 뭐냐면은 만약에 헤어진 연인이 있잖아요. <laughs> 다시 돌아올 운이기는 해요. 못 잊었던 사람이다 그러면 연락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친구, 뭐 새로운 친구를 사귀거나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오거나 이제 좀 물갈이가 되는 이제 운이기 때문에 헌 사람이 나가면서 새 사람이 또 들어올 수 있어서 연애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헌 사람이 나가면 새 인연이 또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좀 순리대로 넘어갈 수 있겠다. 그리고 또 건강은 괜찮아요. 그리고 또 이제 무진생들 이제 33살 조금 이제 마음이 이제 안 좋은 이제 마음 얘기를 하자면 이제 무진생들이 좀 답답해요. 일단 재물도 일단은 좀 맥혀요. 또 생각 없이 자꾸 손재가 난다는 거는 내가 안 써도 되는 일은 나도 모르게 막 술술 써요. 그러고 나가지고 카드값 보면 한숨 쉬는 거 알죠? 이제 그런 재물. 그게 자꾸 손재가 나는 거예요. 내가 괜히 부모한테 느닷없이 갑자기 효행이 마음에 막 걸리고 효자가 되고 효녀가 되고 싶어. 막 안 쓰던 돈 막 쓰고. 그러면 이제 또 카드값 보면 한숨 쉬겠죠? 이제 그런 일. 그래서 계획대로 쓰세요. 안 그러면 손재 때문에 많이 힘들 거예요. 금전 재물 때문에 나가는 것 때문에 돈 때문에 힘든 한 해. 그리고 애정, 미안하지만 X. 결혼을 하려다 깨질 수 있어요. 진짜 결혼식장까지 다 잡고서도 깨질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다툼과 싸움.
그리고 오해 이런 게 많이 되고요. 내가 바람기가 발동을 합니다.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기존에 있던 분들하고 싸움이 나고 이제 그래서 다툼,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연인 간에도 좋을 일은 없고, 한 가지 좋은 거는 건강인데 그것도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신 분들은 또 별개이기 때문에 그래도 건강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병진생들 45이에요. 한 가지 조금 말씀드린 조문이나 상가 같은 거 다녀오시고 나면 본인 몸이 안 좋든 아니면 하시는 일이 좋지 않건 이렇게 좀 그게 상문살이라고 하는 게 내려요. 특히나 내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이 가시면 내가 병을 얻어요. 가볍게 넘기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드린 지금 45살 병진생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운은 좋아요. 전반적으로 되게 해맑은 운이 옵니다. 뭐 귀인의 덕도 오고요. 그리고 뭐 이제 계획한 일이 있다 그러면 지금 조금 추진할 만한 일도 있고요. 매듭이 지어지는 일도 있어. 작년에 시작을 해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조금 미진했어. 완벽하지가 않았어요. 그럼 올해 들어서는 좀 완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좀 실마리가 보이던지 아니면 좀 답이 보이던지 결론이 보이던지 할 수가 있으니, 사람도 도와줄까 말까 도와줄까 말까 애간장을 녹였다. 그럼 올해는 도움의 손길이 많이 열리는 일이기 때문에. 근데 아까도 제가 좀 말씀을 드렸지만 운은 받아야 들어옵니다. 이제 운은 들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재물운도 양호하다. 그리고 애정운을 얘기를 하다 보면 사람 운도 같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제 솔로가 되신 분들 있잖아요. 가정을 이뤘다가 솔로가 되신 분들, 이럴 때는 이제 새 인연을 만나서 재가가 됐든 재혼이 됐든 이런 얘기도 할 수 있는 연인이 들어와요. 그런 것도 조금 보셔도 될 것 같고, 사업 파트너가 외려 나하고 인연이 지어지는 일도 있고요. 아니면 그 사람의 소개나 옆에 사람으로 또 그렇게 해서 또 인연들이 많이 이어가는 일이 돼서 사람이 많이 늘려지고 인구가 늘려지는 한 해라고 보시면 돼요. 건강은 다른 것보다는 이제 먹는 음식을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뭐 장염이라든지 이런 걸로 좀 고생을 할 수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갑진생도 57세인데요. 올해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마세요. 57세가 오면 사실은 운이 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사람 말만 믿고 움직이다 보면은 그게 분명히 이제 후회할 일이 있고, 남 좋은 일은 시키고 나중에 뒤돌아보니까 내가 되게 허무한 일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남을 쫓아서 하는 일이라면 지금 잠깐 좀 정지를 하셨다가 다시 한번 생각해서 앞으로 추진해 나가시면 재물의 손재가 좀 덜할 겁니다. 만약에 소송이 문제가 걸렸어요. 그러면 올해는 약간 실마리가 풀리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우회에 이제 협력자가 들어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도움을 좀 요청을 한다. 그리고 도움을 요청할 사람이 들어온다 하면은 그럴 때 한번 상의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좀 좋은 결과가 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연인 간에는 사실 있어요. 이때는 부부 얘기를 좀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근데 부부들 간에 사실은 좀 배신수가 좀 있을 수 있어요. 몰랐는데, 지금 몰랐는데 저 사람이 그랬다더라. 뭐 그러면은 뭐 친정이고 뭐 시댁이고 이런 문제도 될 수 있고요. 또 여자 문제, 남자 문제일 수도 있어서요. 이럴 때 뭐 의심을 너무 발동하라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혹여나 그런 일이 있을 때 아, 이렇다더니 그런 일도 있을 수 있었구나 라고 그냥 좀 위안을 삼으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건강은 사실은 이제 너무 과식을 하지 마세요. 막 너무 과식하지만 않으시면 이제 속에서 오는 이제 병은 좀 없을 것 같아요. 과식만 삼가하면 되고요. 그리고 밖에서 남이 좀 좋은 거다 하고 좀 듣도 보도 못한 약초 같은 거 그런 거 안 드시면 좋겠어요. 외려 이제 그게 좀 병을 유발할 수 있어요. 그거 좀 조심하시고요. 임진생도 69세잖아요. 이분들 특히나 운전 너무 과격한 뭐 스포츠, 뭐 나이가 들어 안 하실 것 같아도 되게 젊은 혈기가 아직은 있다 해가지고 되게 과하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제 그러면은 정말 뼈 부러져요. 그러니까 무조건 건강에 유념하고 신경 써야 되고요. 그리고 남 믿지 마세요. 중간에서 나도 모르게 자기네들 일을 꽤 해가지고요. 나한테 덮어 써주는 거예요. 그럼 내 죄가 돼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억울한 누명이라는 거고요. 그래서 사람 간의 배신수도 그렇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지금 몸을 사리고 웅크릴 때예요. 큰일 벌이지 마세요. 이거 모든 내가 대표가 돼서 움직이는 일은 삼가하시면 좋을 거예요. 나서서 하는 일만 안 하신다면, 그러신다면 그래도 무사히 무탈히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